덜 들려요? 좀 안 들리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거를 뭐냐면 듣기가 어려우니까 뭐야? 난청이야. 자, 난청이 있는가 하면은 나는 난청은 없어. 근데 자꾸 이명이 생겨. 그럴 수 있죠. 그 이명 단계가 더 진행되게 되면 뭐라고 합니까? 뇌명으로 갑니다. 뇌명으로 가서 이것이 더 진행되면은 환청이 들리기 시작해. 자, 그러면은 난청이나 이명이나 뇌명이 하나야. 중이염 있죠, 중이염. 그것도 한 종류입니다. 귀에서 고름 나오죠? 그것도 하나야. 귀에서 이석증이 있죠? 그것도 하나야. 지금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중에서 나는 이석이 있어. 신경 쓰지 말고 이 강의 잘 들으셔야 돼. 나는 이석증이 있어. 나는 중이염이 있어. 자, 귀는 외이가 있고 내이가 있고 외이, 내이 사이에 중이가 있어. 이해가셨나요? 다시 외이, 내이 중간에 뭐가 있다고? 중이가 있는 거야. 그래서 외이, 중이, 내이가 있어요. 아시겠죠? 그 중간에 염증이 생기는 걸 보고서 뭐라고 합니까? 중이염이라고 합니다. 자, 요것이 다 하나의 종류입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중이염, 이석증, 난청, 이명, 뇌명, 환청 다 똑같은 거야. 귀신이 들리지 않았는데 환청이 들린다는 것은 귀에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귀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야. 지금 이거는 전 세계 70억 인구 중에서 우리만 알고 있는 거예요. 귀에 문제가 아니에요. 자, 따라가세요. 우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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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심방. 무슨 말씀인가 하니 우측 귀에 중이염이 있거나 이석증이 있거나 난청이 있거나 이명이 있거나 뇌명이 있거나 환청이 있거나 하는 현상들은 우측 귀에 문제가 있으면은 그거는 위에 문제가 있는 경우예요. 조용히 시키더라고 닫아버려요. 문 잠궈버리세요. 이거. 다시 우측 귀에 중이염이 있거나 이석증이 있거나 난청, 기타 등등 여러 것들이 있다 하는 것은 어디에 문제가 있다고요? 위에 문제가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따라하세요. 우위, 좌심방. 좌측 귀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요, 좌측 귀에 문제가 있다는 표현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런 분들이 중이염이 있거나 이석증이 있거나 난청이 있거나 이명이 있거나 뇌명이 있거나 이런 것들은 신장과 방광에 문제가 있어. 이분들은 자, 좌측 귀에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반드시 남자 같은 경우는 전립선이 와 있습니다. 여자 같은 경우는 요실금이 와 있어요. 거짓말 같은 현상이 발생을 해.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오늘 대박 강의예요, 이게. 자, 오늘 제가 귀를 딱 설명드리는데 실질적으로는 뭐가 좋아지냐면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게 없어져 버려요. 요실금이. 남자분들은 전립선이 사라져.
이해 가셨습니까? 네. 신장과 방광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 신장과 방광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 좌측 귀에 이렇게 중이염이 온다든가 이석증이 생긴다든가 난청, 이명, 내명, 환청과 같은 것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까지 아셨죠?
네.
자, 그러면 신장이 어디 있는지 방광이 어디 있는지 알아야 되겠죠? 신장 어디 있는데? 여기. 방광 여기. 아니야. 우리는 발로 들어가는 거야. 다시 신장 어디 있다고요? 발바닥에 있어. 방광도 발바닥에 있어. 자, 위는 어디에 있어? 발에 있어. 이마에도 있지만 발에 있어. 다 발에서 들어와요. 따라하세요. 남좌여우. 남좌 여우. 자, 파동침을 붙일 때 남자분들은 어느 쪽에 붙이시고? 좌측에 붙이시고, 여자분들은 우측에 붙이시고. 이해가셨습니까? 그래서 남좌여우 딱 하게 되면은 거짓말처럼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요. 잘 들으십시오. 우측귀를 손보잖아요. 우측귀를 손보다는 얘기는 어디를 손본다는 얘기야? 위를 손본다는 얘기야. 위를 손보지 않습니까? 위를 손볼 때는 위만 손보지 않고 비장과 위장을 함께 손봐드려요. 어디하고 어디? 비위를 함께 봅니다. 비위를 손을 딱 봐주게 되면 골반이 그렇게 끊어질 듯이 아픈 사람이 탁 없어져 버려요. 허리 아프고 무릎 아픈 게 거짓말처럼 탁 사라져 버려요. 어? 뭐를 했는데? 뭐를 했는데? 비장과 위장에다가 파동침을 붙였더니, 비장과 위장에 파동침을 붙였더니 거짓말처럼 무릎 아프고 허리 아프고 골반 아프던 현상이 싹 사라져버려. 그리고 트림이 끄끄 나오면서 여기가 너무너무 편해져. 그러면서 오른쪽 귀가 탁 트여. 자, 이거는 지금 종합적인 강의예요. 실질적으로 귀 하나를 가지고 종합적으로 끌고 나가는 거거든. 다시 말씀드릴게요. 우측 귀를 손볼 때는 비장과 위장을 손봐줍니다. 비장과 위장을 손보게 되면요, 비장과 위장이 좋아지면서 갑자기 무릎이 안 아파. 갑자기 허리 아픈 게 사라지고 갑자기 골반 아픈 게 그 즉시 사라져버려요. 자, 이제 사라졌으니까 맘 놓고 뛰어다녀도 되겠죠? 네, 뛰어다녀도 됩니다. 계단 올라갈 때 힘들었던 분, 계단 내려가기 힘들었던 분, 이분들 오른쪽 귀, 우측 귀를 좋아지게 하게 되면 허리, 무릎, 골반이 통증이 사라집니다. 자, 좌측 귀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신장과 방광에 문제가 있다고 했었죠. 신장, 방광 문제를 딱 해결해주면 또 허리 아프고 무릎 아픈 게 사라져. 희한한 일이 발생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신장에 문제가 있으면 무조건 허리하고 무릎 아파와요. 신장에 문제가 있으면 무조건 허리가 아파와요. 근데 허리, 무릎 아픈 게 문제가 아니고 진짜 문제는 뭐냐면은 이 전립선하고 요실금이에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 화장실 가가지고 오줌 싸러 갔는데 1시간 동안 서 있었어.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와. 돌아서 가지고 또 와. 안 나와. 미쳐버리는 거야, 이게. 사람이 미치고 펄쩍 뛰는 현상이 왔어요. 그러다가 나오다 안 나오다 안 나오다 하면 뭐가 돼버리죠? 오줌 소태. 지금 정리하는 것은요, 전립선, 요실금, 오줌 소태 다 정리하는 거야, 이게. 뭐를 가지고? 오줌 깨야 돼, 안 보청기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분의 전립선의 문제고 요실금의 문제고 오줌 소태의 문제인 거야. 자, 여기까지 이제 다 종합적으로 이해하셨어. 그러면 이것을 이해하셨으면은, 자, 그러면 위치가 어딘지 알아야 돼. 이야기 하시려면 나가서 하셔요. 자, 좌심방. 이건 외우시는 거야. 우위도 외우시는 거야. 남좌, 여우도 외우시는 거야. 자, 나는 폐가 문제가 있어. 나는 폐가 문제가 있어. 폐 아닙니다. 비장, 위장이에요. 자, 따라해보세요. 간, 신, 비, 폐, 신.
간신 비폐신.
간, 신, 비, 폐, 신.
간신 비폐신.
문 잠궈주시고요. 더 이상 들어오지도 못하게 나가지도 못하게 해주세요. 자, 간, 신, 비, 폐, 신.
간신 비폐신.
요 5개의 장기만 보는 거야. 5개의 장기만. 자, 남자는 좌측으로 가고 여자는 우측으로 갑니다. 이거 외우셔야 돼요. 남자 여우를 외우신 거고, 그 다음에 좌심방, 좌측 귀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신장과 방광에 문제가 있다. 신장과 방광의 문제를 해결했더니 요실금 전립선이 좋아지면서 갑자기 허리 아프고 무릎 아픈 게 딱 사라진 거야. 그분 전립선 요실금 오줌 소태가 왔던 것은 신장 방광 때문이야. 그러면서 왼쪽 귀가 나가버린 거야. 왼쪽 귀가 나갔다는 표현 아시겠죠? 왼쪽 귀에 이러한 현상이 생긴다는 거예요. 오른쪽 귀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위장 쪽에. 그럼 위장만 손보는 것이 아니라 비장과 위장을 함께 손봐줍니다. 나는 자꾸 무릎이 오다리가 나. 오다리가 나. 요거 딱 손봐주면요, 오다리가 싹 없어져. 100% 좋아질까요? 100% 안 돼요. 근데 100% 안 되지만 엄청나게 좋아져. 눈에 띄게 좋아져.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그거를 꾸준히 하셔야 돼. 한 번 하고 말아야 돼. 꾸준히. 제발 배우실 게 뭐냐면 꾸준히. 내 몸이 지금 이렇게 아파지고 내 몸이 안 좋아진 것이 오늘만의 문제야. 수십 년 동안 진행되어 왔던 문제야. 수십 년간 진행되어 와가지고 오늘 현상이 드러난 것뿐이야. 아시겠나요? 자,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한 번, 두 번 해가지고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자, 그러면 꾸준히 한다는 전제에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왼쪽 귀부터 설명드릴게요. 왼쪽 귀는 아주 쉬워요. 자, 발바닥이 이렇게 있어요. 자, 그러면 발가락이 없다고 생각하시고 약 3cm 정도 내려오면 여기 밑에 쏙 들어가는 부분, 큰 뼈가 있고 여기는 큰 뼈가 있어요. 발바닥을 지키는 그 큰 뼈가 있습니다. 그 큰 뼈 밑에 쏙 들어간 데가 나와. 여기를 보고서 뭐라고 하냐면은 용천이라고 해요. 뭐라고 한다고요? 용천. 이 용천 자리를 저는 뭘로 보냐면 신장과 신장 기능을 함께 한다고 봅니다. 뭐하고 뭐를? 신장과 신장 기능을 함께 한다고 봐. 그런데 좌측 귀에 문제가 있으면 신장과 방광이었어. 그러면 여기다 딱 하나 찍어주는 거야. <clears throat> 되셨나요? 그리고 가만히 귀 기울여 보면 왼쪽 귀가 갑자기 뭔가 좀 이명 같은 게 조금 줄어드는 느낌이 와.
그런 다음에 오른쪽 발가락을, 이게 엄지발가락 1번, 2번, 3번, 4번, 5번에서 1번 발가락, 1번 발가락이 어딘지 아시죠? 엄지발가락. 자, 여기 뒤꿈치가 이렇게 있죠. 뒤꿈치. 엄지발가락을 따라서 쭉 오게 되면은 여기 이렇게 아치가 있어. 뭐가 있죠? 아치가 있고, 아치가 이렇게 딱 끝나는 부분에 뒤꿈치하고 만나는 이 지점이 있어요. 다시 아치가 끝나면서 뒤꿈치하고 만나는 지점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요 지점을 우리는 방광으로 봐요. 다시 여기가 뭐라고요?
방광.
여기는 용천인데 뭐라고 보자고? 신장. 여기 딱 해주게 되면 왼쪽에 이명이 50% 이상 쫙 줄어듭니다. 쉬워요, 어려워요? 너무 쉽네요. 요 정도만 해주면요, 전립선이 엄청나게 좋아져요. 요실금도 뒤지게 많이 좋아져. 자, 그 상태에서 <clears throat> 요 발의 모습을 보세요. 자, 발이에요, 발. 자, 여기 복숭아뼈가 이렇게 있죠? 복숭아뼈 있는 거 아시죠? 지금 안쪽 설명드리고 있는 거야. 안쪽, 바깥쪽. 안쪽이에요, 안쪽. 남자는 무슨 발? 왼발. 여자는 오른발. 남좌, 여우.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지금 용천자리를 발바닥으로 보게 되면은 요 정도가 되겠죠? 맞습니까? 이 자리가 요 자리 정도 되겠죠? 발바닥 중앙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가 안쪽 복숭아뼈, 안쪽이 안쪽. 요 정도가 되겠죠? 이해가셨나요? 그러면서 여기는 뒤꿈치가 이렇게 있을 거야. 요 그림이 이해 가십니까?
네.
자, 약간 어렵지만 이해 가요. 자, 그러면 이제는 복숭아뼈를 보셔야 돼요. 복숭아뼈가 이렇게 큰 뼈가 이렇게 내려오는 거 아시죠? 여기 큰 뼈가 이렇게 쭉 이렇게 내려가는 거 아실 거야. 이 뼈하고 복숭아뼈가 만나는 지점이 있어. 이 복숭아뼈 꼭지점, 정점에서 약 4cm, 5cm 올라가. 몇 cm 올라간다고요? 4, 5cm. 여기를 보고서 뭐라고 하냐면 삼음교라고 그래요. 뭐라고 한다고요? 삼음교. 자, 여기를 보고서 뭐라고 한다고요? 삼음교. 이 삼음교 다시 용천하고 방광하고 삼음교 딱 하잖아요. 전립선 요실금이 거짓말처럼 좋아져. 그러면서 허리 아프고 무릎 아프게 싹 사라져. 거의 대부분. 그러면서 이 자리 너무너무 중요해. 너무너무 중요해. 지금 우리 발 모습이 발 안쪽이에요, 바깥쪽이에요? 안쪽, 안쪽. 여기야, 여기. 이해 가시나요, 여기? 여기다가 네모난 것들을 한 3개 정도 딱 붙여놔. 여기가 뭐냐면은 우리는 여기 뭘로 보냐면 생식기로 봐요. 뭐로 본다고? 자, 나는 원만한 부부관계를 하고 싶어. 근데 나이가 70이야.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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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관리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가 원하는 대로 됩니다.
일단 뭐가 사라졌습니까? 남자들은 전립선 사라졌습니다. 단순하게 전립선만 사라지지 않아요. 허리 통증, 무릎 통증, 골반 통증이 함께 사라지면서 성기능이 딱 좋아집니다. 지금 오늘 설명드린 것은 완전히 종합적인 거예요. 종합적인 걸 이해시키는 거야. 다시 여기가 어딘데? 용천. 여기인 거 아시죠?
네.
여기가 여기인 거 아시겠습니까?
네.
자, 여기 엄지발가락 쪽에 엄지발가락.
네.
엄지발가락. 자, 여기 엄지발가락 쭉 타고 내려오는 거야. 아치하고 뭐가?
네.
뒤꿈치가 만나는 이 지점이 방광이야.
방방.
방광 찍어놓고 그 다음에 거기서부터 뭐가 시작돼? 생식기가 시작돼. 이해가셨죠?
네.
여기다가 네모난 거를 3개 정도 딱 붙여놓고 그 다음에 삼교에 딱 붙이잖아요. 그러면 거의 대부분 요실금 전립선이 사라졌습니다. 그러면서 왼쪽 귀는 거의 100%까지는 아니지만 거의 100% 근접하게 소리가 없어져 버려요. 쉬워요, 어려워요?
쉬워요.
쉽습니까?
네.
자, 이따가는 요거 강의해놓고 좀 이따 실습 들어갈 거야. 실습. 강의 끝나고 쉬었다가 실습 들어가요. <clears throat> 제가 이따가 여기 계신 분들 뭘 해줄 거냐면 허리 통증, 무릎 통증 각기 사연들이 다 많은데 거의 대부분 오늘은 뭘 가지고 용천, 방광, 그 다음에 생식기, 삼교를 가지고 허리 통증, 무릎 통증을 다 제거하는 모습 보여줄 거야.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좌심방 끝. 좌측귀가 끝난 거야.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쉬워요.
너무 쉽죠? 황당할 정도로 쉽죠? 이걸 가지고 오줌 소태가 왔다고 해가지고 오줌이 안 나온다고 해가지고 오줌이 자꾸 나온다고 해가지고 자꾸 병원을 들락거리고 약을 먹고 하는데 갈 필요 있어 없어? 없어.
없어요.
절대 없어. 지금 여기서 강의 들으신 것들은 핸드폰에 좀 더 다 띄워드릴 거야. 다 띄워드릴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좌측귀 끝났죠? 끝났죠? 그 다음에 좌측귀가 안 들리신 분들은 여기 귀 뒤에 귓볼 이렇게 딱 펼쳐놓으면 쏙 들어간 데 있죠?
네.
여기 예풍이라고 그래. 뭐라고 한다고? 예풍. 여기다가 양쪽 귀에다 탁 박고 그러면 쭉 내려가 소리가. 위 하는 소리가 쭉 내려가 버려. 양쪽 예풍에다가 아시겠죠? 쉬워요? 어려워요?
쉬워요.
쉽죠? 너무너무 쉬워. 그 다음에 이제 좌측 끝났으니까 어디로 갈까? 좌측 끝내고 이제 우측으로 가야지. 자, 우측은 위인데 위만 보면 안 되고 비장까지 같이 봐야 돼. 그래서 비위를 같이 봅니다. <clears throat> 자, 비장은 어디서 시작되냐면은 시작되는 위치가, 자, 양말을 딱 벗고 제가 좀 지저분하게 좀 보여드릴게. 자, 보면은 살이 발등살이 있고 발바닥살이 있어요. 아시나요?
네.
발바닥살하고 발등살은 틀립니다. 그래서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발등하고 발바닥이 경계선이 있어. 신이 인간을 만들 때 꼬매지 않고 어떻게 이렇게 붙였는지 몰라. 희한하게도 손도 마찬가지야. 손등살하고, 여기 보세요. 손등살하고 손바닥살이 딱 만나는 지점 있나 보세요. 각기 한번 봐봐요.
있어요. 네.
다 있죠?
네.
똑같아. 손등과 손바닥이 만나는 것처럼 발바닥과 발등이 만나는 지점이 있어요. 아시겠죠?
네.
거기를 혈자리를 보는 거야. 자, 제가 설명드린 것은, 자, 여기 그림 봐보세요. 그림 봐봐. 여기 그림 보세요.
여기가 발바닥이라고 생각해봐. 밑에가. 그럼 여기 위에는 뭐가 될까요? 발등이 되겠죠. 그럼 여기는 경계선이 되겠죠. 그러면서 여기 엄지 발톱이 있겠죠. 맞습니까? 엄지 발톱이야. 남자는 왼발, 여자는 오른발. 그래서 여기 발톱 딱 끝나는 이 지점. 여기서 비장이 시작됩니다. 여기서 뭐가 시작된다고요? 비장이 시작돼. 여기 하나 찍고 여기 이제 무지외반 생긴데 툭 붉어져 나온 뼈 있죠. 거기가 끝나는 지점에서 또 하나 붙여. 여기 하나 붙이고 <clears throat> 무지외반 시작되는데 알죠? 이게 툭 튀어나온 거. 지금 그냥 발이에요, 발. 그 옆에다 딱 하나를 붙여. 그러다가 내가 눌러봐봐. 여기 꼭꼭꼭 눌러보면 시급하게 아픈 데가 나와. 그럼 그 아픈 데다가 이렇게 딱딱 붙이는 거야. 쉬워요, 어려워요? 쉬워요. 쉽잖아. 다시 여기 하나 붙이고 여기 언덕 넘어가지고 하나 붙여주고, 언덕 넘는다는 표현 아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 눌러봐가지고 꼭꼭 눌러봐봐. 그래서 아픈 지점이 있으면 붙여. 그래서 자, 몇 개 붙여놔봐. 하나, 둘, 셋, 넷. 좀 서운하면 이쯤에서 찾아가지고 또 아픈 데 찾아가지고 하나 더 붙여. 5개. 6개 붙이면 돼, 안 돼? 돼. 7개 붙이면? 10개 붙이면? 돼. 개인의 형편에 따라 가지고 6만 원이 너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한 4개만 붙이고, 나는 그 정도까지 해결할 수 있다 그러면 한 10개 붙여도 돼. 아시겠죠? 정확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 다시 정확할 필요? 없다. 있다가 아니야. 없다예요. 자, 이해 가셨죠? 그런 다음에 이제 복숭아뼈 들어가는 거야. 자, 여기 보세요. 복숭아뼈 이렇게 보게 되면 밑에 쪽에 쏙 들어간 데가 나와. 쏙 들어간 데가 나와. 안쪽이 안쪽, 바깥쪽을 왜 만져? 안쪽 복숭아뼈라고, 안쪽. 그렇지. 안쪽. 이따 나중에 만져보세요. 이렇게 하면 밑에 쪽에 쏙 들어간 데가 나와. 그럼 여기 여섯 번째가 되겠죠? 아시겠나요? 그 다음에 아까 삼음교 기억나십니까?
네.
삼음교 했죠? 그 다음에 자, 여기 발을 따라서 쭉 올라가던 종아리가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무릎하고 여기 무릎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 무릎이. 그럼 여기 쏙 들어간 데가 있죠? 여기 음능천이라는 자리가 있어. 뭐라고요? 음능천. 다시 따라해 보세요. 몇 개인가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서비스로 5개 했어. 6개, 7개, 8개. 이게 비장이야. 더 올라가는데 여기에 있는 분들은 건강하기 때문에 더 올라갈 필요까지는 없어요. 이제 더 올라가는 것들은 이제 환자, 우리가 말하는 소위 이제 방광암 환자라든가 뭐 그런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더 위로 올라가는 거고, 여기에 있는 분들은 아주 건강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비장 끝이야. 다시 비장 확인합니다. 비장. 다시 엄지발톱 있는데 발 안쪽이에요, 바깥쪽이에요? 안쪽. 남자는 왼발, 여자는 오른발.
왼쪽.
붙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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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이고, 그 다음에 복숭아뼈 찾아가지고 쏙 들어가는 데 찾아가지고 붙이고, 그 다음에 아까 삼음교 배우셨죠? 여기 붙이고 음능천 딱 붙이게 되면은, 그러면요 갑자기 오른쪽 귀에서 매미가 막 울던 것이 10마리가 울던 것이 7마리 딱 사라져.
자, 이제 7마리 제거했어. 이제 3마리 더 제거하러 가야겠죠. 그럼 이제 위로 가는 거야. 지금 설명드린 것이 비장입니다. 지금 설명드린 게 뭐라고요? 비장. 이제는 그러면 이제 위장으로 가야 돼. 위장. 위장은 발등에 있어요. 어디에 있다고? 발등. 자, 이 그림이 지금부터 발등 그림이야. 이게 뭐라고요? 발등. 자, 다시 이 그림이 뭐라고요? 발등. 자, 아까 보니까 비장이 몇 번째 발가락에 있었어? 첫 번째 발가락 여기 있었죠? 여기에 이것이 이것이 이거인 거 알겠습니까? 이건 비장이 시작됐던 거야. 지금부터는 이제 뭘 시작해야 돼? 위장을 시작해야 돼. 그 위장이 어디서 시작되냐면요. 자, 두 번째 발가락에 발톱이 이렇게 있죠? 자, 바로 옆에 이쪽에. 세 번째 발가락 옆으로. 이쪽에는 첫 번째 발가락 옆이죠? 여기는 세 번째 발가락 옆이죠? 아시겠습니까? 발톱 끝에. 자, 여기 발톱이 이렇게, 발이 이렇게 있어. 그럼 발톱이 이렇게 있겠죠? 발톱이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에다가. 자, 네모난 거 붙이면 되겠죠? 그럼 다 커버해줘. 아시겠나요? 여기에서 뭐가 시작돼요? 여기서 위가 시작이 됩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가 두 번째 위야. 자, 됐나요? 여기가 뭐고? 첫 번째 위가 시작됐고, 이제 여기 두 번, 넘버 2가 돼서 이 길을 쭉 골을 따라서 봐요. 두 번째 발가락 골을 이렇게 따라가 봐봐. 그럼 쏙 들어가다가 나와, 여기가. 쏙 들어가다가 나옵니까?
네.
나와요. 거기에 세 번째 위치가 있어. 지금 제가 뭐 하고 있어요? 위 하고 있어요. 하지 마시고 제가 이따 다 시킬 거야. 여기 있는 분들 다 시키고 제가 감독을 할 거야. 그러면 틀리면 직접 바로바로 하니까 자, 다 알게 돼. 여기가 뭐가 돼서 위가 시작되어서 그 다음에 두 번째 발가락하고 세 번째 발가락 딱 만나는 이 지점, 이 지점에 두 번째 위가 있어. 그 다음에 세 번째 위가 여기 있어. 이것들이 발에서 막 올라오기 힘든 거야. 이게 이해가나요? 위까지 가야 되는데, 혈이 가야 되는데 가기가 너무 어려워. 그래서 여기서 자꾸 탁 줘. 그럼 이놈이 놀라가지고 일로 탁 와. 온놈을 또 한번 자꾸 딱 주면 세 번째로 와. 아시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어디냐면은 여기 보면 쏙 들어가는 데 있죠? 여기? 쏙 들어가는데 여기를 해계라고 그래. 뭐라고 한다고? 해계. 해계. 몰라도 돼. 해계. 자, 몰라도 되는데 위치로 보면 이쯤 되겠죠? 요거 이해가시나요? 우리 발목 접히는데 여기 네 번째야. 잘 들으세요. 그 해계, 발목 접히는 데는요, 사타구니 아픈 사람도 있어요. 사타구니가 너무너무 아픈 사람도 있어. 해계에다가 탁 쳐면 통증이 즉시 사라져. 해계에다 딱 붙이면 즉시 사타구니 통증이 사라지는 거야. 오른쪽이 아프면 오른발, 왼쪽이 아프면 왼발. 됐죠? 지금 우리가 뭐 하고 있어요? 위 경락하고 있죠. 위. 자, 두 번째 발톱에서 시작해가지고, 자, 두 번째 발가락 여기 끝나는 지점. 두 번째 위, 세 번째 위, 그 다음에 해계. 이해가셨습니까? 그 다음에 발을 딱 바지를 걷어보면은 자, 이렇게 쭉 손을 따라 올라가면 탁 걸린 데가 나와. 모두 다 그래요. 모든 사람은 똑같습니다. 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여기 위에 날카로운 뼈가 있잖아. 날카로운 뼈를 쭉 따라가다 보면 탁 걸린 데가 여기 걸려, 무조건 걸려. 이렇게. 무조건 걸리게 돼 있어. 그 옆으로 딱 가보면 한 1cm, 1.5cm 정도 가보게 되면 이게 쏙 들어간 데가 나와. 거기를 보고 족삼리라고 합니다. 뭐라고 한다고요? 족삼리. 뭐라고 한다고? 족삼리. 다시 뭐라고 한다고요? 족삼리. 자, 끝. 위 끝이에요. 위가 어디서 시작해서? 발톱 끝에서 시작해서 2번, 3번 사이에, 그 다음에 세 번째, 그 다음에 핵에 이 자리, 그 다음에 요거를 쭉 따라 올라가다 보면 딱 걸린 데가 있어요. 이렇게 걸려들어. 이렇게 걸려, 이렇게 걸려. 여기 걸린 데서 1.5cm 정도 떨어진 데 여기에 족삼리가 있어요. 뭐가 있다고요? 족삼리가 있어요. 뭐가 있다고요? 족삼리. 뭐가 있다고요? 족삼리. 이 족삼리는 굉장히 중요해. 갑자기 아기가 막 열이 막 38도, 39도 올라가는 거야. 아기가. 그럴 때 있어요, 없어요? 그럴 때 족삼리를 딱 붙여가지고 꼭 눌러주면 열이 금방 탁 떨어져 버려요. 갑자기 열이 막 떠가지고 얼굴이 빨개져. 그럴 때는 술도 안 먹었는데 뭐 하면 돼? 족삼리에 붙여가지고 탁 붙이면 열이 쑥 내려가 버려요. 남자는 어느 쪽에? 왼쪽. 여자는 오른쪽. 자, 이렇게 딱 해놓게 되면요, 오른쪽에 이명 있던 것이 거의 사라져버려요. 오른쪽에 이명, 뇌명이 거의 사라져버려요. 뭐를 했을 뿐인데 우측 귀를 손보기 위해 가지고 어디 손봐주는 거예요? 비장과 위장을 손보는 거야. 비장과 위장을. 이해가셨습니까? 귀를 손대는 게 아닌 거예요. 이해 가셨습니까? 안 가셨습니까? 가셨죠? 자, 이렇게 되면은 오른쪽 귀에 비위를 손봐주고 왼쪽 귀에 신장 방광을 손봐가지고 이명을 싹 제거하고 이석증, 중이염, 난청, 이명, 뇌명, 환청 다 제거할 수 있어요. 제가 희명이를 그렇게 해서 귀를 듣게 한 거야. 그래서 그 자리에서 보청기를 빼버린 거야. 이해 가셨습니까?
네.
자, 들어보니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자, 말로는 되게 쉬워.
쉬워요.
이제 하다 보면 헤맬까 안 헤맬까? 헤매야지. 그렇게 헤매봐야 돼. 그렇게 자꾸 헤매봐야지 그러면 알게 돼. 지금 오늘 강의 들으신 거 이렇게 좌심방 우위 이거 하나 배운 것만 해도요, 아픈데 한 게 없이 평생을 살 수가 있어. 아픈데 한